어디 가세요? 한별 후진하세요. 띠로리로리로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또리리 빵빵 빵빵. 응? 비켜주세요. 빵빵. 요거예요, 한별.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 한별이 어디 가세요? 가운데를 눌러주세요. 길을 비켜주세요. 응? <laughs> 어디 가세요? <laughs> 박력 넘치는 상남자. 응.
응? 재밌어? <laughs>
오고.
뒤로 먼저 가네.
오고.
한별이 유모차 첫 시승합니다. 했죠? 어때요? 신나요? 얼굴이 신난 표정이네. 어이구, 신나. 아직 후직밖에 안 돼요.
트림 맞아서 나왔어요.
어구, 신나. 신났어.
엄마 더 신난 것 좀 해줄게.
신났어요.
응? 어디 가세요? 이제 옆으로 가세요? <laughs> 후진하다가 이제 옆으로 가세요?
전진은 못합니다.
아이고, 네 지름은 한없이 내려와 버렸구나.
전진하는 법을 몰라요. 전진하는 법을 몰라요.
약간의 이 기름왕.
신나요?
자세가 이러고 옆으로 기울어져야 되는데 이러고 앉아야 되는데 이러고 이렇게 앉으세요.
침 흘렸어요. 엄청 집중했어요. 어휴.
집중한 입에서 나오는 침.
응, 침.
발 조심해, 엄마. 오고 어디? 또 뒤로 가고 있어? 뒤로만 가요?
<laughs>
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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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하다 보면 앞으로도 가겠지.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앞으로 갔는데 이건가 싶어서 가겠지. 신났어요? 재밌어요?
짧아? 응, 알았어.
팔이 짧아서 안 돼요.
예, 여기까지만 가는구나. <laughs> 아직은 여기까지구나.